아름답고 깊은 바닷속의 인어궁전이에요. 임금님에게는 6명의 공주가 있었어요. 그 중에서 막내 공주가 가장 귀엽고 사랑스러웠죠. 초롱초롱 반짝이는 눈망울은 바닷물처럼 파랬어요. 인어공주는 바깥 세상 이야기 듣는 것을 참 좋아했어요. 할머니, 바깥 세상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할머니는 손녀들을 모아놓고 다정하게 말했어요. 나무는 푸릇푸릇 초록색이고 새들은 쪼롱쪼롱 노래를 하지. 빨리 15살이 되면 좋겠어요. 인어는 15살이 되어야만 바깥 세상을 구경할 수 있었어요. 드디어 인어공주가 15살이 되었어요. 인어공주는 꼬리를 휘저으며 바다 위로 올라갔어요. 별이 반짝이는 하늘 아래 배 한 척이 보였어요. 어머, 멋진 배야. 가까이서 구경해야겠어. 배 안을 살펴보니 한 남자가 웃고 있었어요. 왕자의 생일을 맞아 잔치를 벌이는 중이었지요. 인어공주는 환하게 웃는 왕자를 정신없이 바라봤어요. 왕자를 태운 배가 달리기 시작할 때예요. 갑자기 시커먼 먹구름이 몰려오고 번개가 번쩍거렸어요. 쏴쏴 비가 쏟아지고 바람도 쌩쌩 휘몰아쳤지요. 파도가 무섭게 출렁거리더니 철썩쿵 배를 때렸어요. 배가 부서지자 사람들은 물에 빠져 허우적거렸어요. 인어공주는 재빨리 헤엄쳐가서 왕자를 구해주었지요.